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조셉과 함께하는 캐나디언록키 하이킹 시리즈. 오늘은 마운틴 발디 Traverse, 북봉, 남봉, 서봉 세 개의 봉우리를 Scramble Hard route 출발합니다. 마운틴 발디는 베리호수 바로 이쪽에 있으며 왕복 오 점 팔 킬로미터, elevation gain 구백오십 미터, 예, scramble route입니다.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아무런 간판이 없는 캐나디언 로키의 특징 미리 알고 가셔야 좋습니다. 출발부터 가파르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숨이 가빠옵니다.
네, 찍어주세요.
발디마운틴 노스 피크까지 올라가는데 총 세 개의 봉우리를 통과해야 됩니다. 첫 번째 봉우리입니다.
너무 힘듭니다.
View가 너무, 예, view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제가 먼저 가볼까요?
아찔아찔한 코스입니다. Experience hiker와 함께 하시거나 초보자는 절대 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려갈 수 있어요? 예.
생각보다 상당히 가파릅니다. 발디마운틴, 하트마운틴 또는 하링피크, 란들보다 훨씬 더 difficulty합니다. 감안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Scramble. 큰 돌멩이를 잡아야지 이게 안전하거든요.
아래를 내려다보니 정말 까마득합니다.
노스피크 정상 밟기 직전 팔 부 능선에서 베리 호수를 바라보며 쉬고 있습니다. 발디마운틴 노스피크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베리 호수 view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최고입니다.
네.
타임캡슐 통을 열어서 예, 오늘 방문 날짜와 이름을 기록하는데
이,
에스아이케이?
예.
예, 초파리 떼가 난립니다.
타임캡슐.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노스피크에서 사우스피크로 이동 중입니다. 리지 워킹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능선길은 좁고 험하므로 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내려갈 길이 있나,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저, 저 사람은 여기 가는데.
어떻게 내려갔지?
오른쪽 계속. 예, 예, 오른쪽으로. 예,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어, 밑에를 못 보겠다.
예. 이제 보지 마시고 그냥, 예,
이곳에는 길이 없습니다. 고등산악훈련 코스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오로지 예, 튀어나온 바위를 잡고 내려오셔야 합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힘든 코스는 다 지나왔습니다. Scramble route 두 손 두 발로 지나왔는데 이제부터는 행복하게 두 발로만 걷게 됩니다. 오른쪽으로 내려다 보이는 예, 발디마운틴 아래쪽 낭떠러지길 사십 번 도로 하이웨이가 멀리 보입니다. 예, 드디어 사우스 피크에 도착 직전입니다. 드디어 사우스 피크, 예, 남쪽 봉우리에 도착했습니다. 휴식을 취하면서 보니 예, 멀리 베리어 호수도 보입니다. 사우스 피크에서 웨스트 피크로 내려가는 길, 예, 역시 예, 가파른 내리막길입니다. 자갈스키 재밌네요. 여기가 웨스트 피크, 그리고 오른쪽이 예, 조금 전에 내려온 사우스 피크. 이제 저희는 주차장 쪽으로 예, 하산합니다.
예, 보기만 해도 예, 아찔아찔한 예, 내리막길입니다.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계속 예, 내려갑니다. 미끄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드디어 트리 라인입니다. 숲속 길에 들어서도 주차장까지는 약 한 시간 정도 가야 합니다.
어, 이게 앞에
그래도 그늘이 있어서 좋네요. 네, 이곳에서 암벽 등반하는 팀들이 한 네 팀 정도 있네요. 네, 저희도 잠시 쉬어갑니다. 야호! 드디어 사십 번 하이웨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발디마운틴 횡단 코스, 오늘 여섯 시간 코스를 잡았지만 실제 다섯 시간 이십 분 소요됐습니다. 정말 수고했네요. 생각보다 힘든 코스였습니다. 서큐 피크, 아, 런들 마운틴, 하트 마운틴보다 아, Scramble route 정말 난이도가 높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